사자성어 낭독 16번째 화불단행 등 24개의 최신 사자성어와 고사성어들을 공부합니다. 첫 번째 성어로서 화불단행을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재앙화, 아니불, 호단, 걸을 행으로 구성된 화불단행은 재앙은 매양 겹쳐오기 마련이다, 엎친 데 덮친다, 설상가상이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화불단행의 동의어로서는 설상가상, 다재다난, 복무쌍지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여호첨익, 시래운전, 쌍희림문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성어로 응유진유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응당응, 이슬유, 다할진, 이슬유로 구성된 응유진유는 있어야 할 것은 모두 다 있다, 없는 것이 없다, 모두 갖추어져 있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응유진유의 동의어로서는 일응구전, 면면구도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일무소유, 일무소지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성어로서 망개일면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그물망, 열개, 한일, 밀가루, 면으로 구성된 망개일면은 그물의 한쪽을 벌려놓다, 가볍게 처벌하다, 빠져나갈 길을 열어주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망개일면의 동의어로서는 관대위회, 관굉대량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소두계장, 심흉협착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 성어로서 막부관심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사막막, 아니부, 빗장관, 마음심으로 구성된 막부관심은 냉담하게 전혀 관심을 갖지 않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막부관심의 동의어로서는 막연치지, 치지불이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관해비지, 괄목상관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성어로서 청기자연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들을 청, 거기, 몸자, 살을 연으로 구성된 청기자연은 자연에 맡기다, 되어 가는 대로 내버려 두다, 될 대로 되라고 내버려 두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이 청기자연의 동의어로서는 묵수성규, 청지임지, 청천유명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인세리도, 간풍사타 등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성어로서 미로선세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안일미 늙을로 먼저 선 세활세로 구성된 미로선세는 나이 들기 전에 먼저 늙다, 건늙다, 조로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미로선세의 동의어로서는 로기횡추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로당익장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성어로서 서두계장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쥐서, 배두, 닭개, 창자장으로 구성된 서두계장은 도량이 좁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서두계장의 동의어로서는 서복계장, 기소이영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관갱대도, 활달대도 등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성어로서 조중유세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거칠조, 가운데 중, 이슬유, 가늘새로 구성된 조중유세는 거칠면서도 세심한 데가 있다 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조중유세의 동의어로서는 소심, 익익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조심대의 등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성어로서 부차상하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아니부, 어긋날차, 윗상, 아래하로 구성된 부차상하는 우열을 가릴 수 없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부차상하의 동의어로서는 부상상하, 막상막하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천차지별, 천차만별 등이 있습니다. 열 번째 성어로서 일척천금, 천금일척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한일, 던질척, 일천천, 쇠금으로 구성된 일척천금은 거액의 돈을 걸고 도박하다, 돈을 물쓰듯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일척천금의 동의어로서는 휘금여토, 휘황무도, 궁사극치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절의 축식, 생혈금용, 양입위출 등이 있습니다. 11번째 성어로서 무악부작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없을무, 모질악, 아니부, 지을작으로 구성된 무악부작은 갖은 못된 짓을 다 하다, 못된 짓은 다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무악부작의 동의어로서는 하정투석, 자각다단, 악관만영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낙선호시, 조인위락 등이 있습니다. 12번째 성어로서 홍복제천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큰물홍, 복복, 가지런할 재, 하늘천으로 구성된 홍복제천은 더할 수 없이 크나큰 행복, 무한한 행복, 무상의 행복이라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홍복제천의 동의어로서는 복여동해, 금상첨화 등이 있습니다. 반의어로서는 멸정지제, 화불단행 등이 있습니다. 13번째 성어로서 공공여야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빌공, 빌공, 같을여, 어조사, 야로 구성된 공공여야는 텅 비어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공공여야의 동의어로서는 일무소지, 일무소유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응유진유, 무소부지 등이 있습니다. 14번째 성어로서 기화이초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기할 기, 꽃화, 다룰 이, 풀초로 구성된 기화이초는 기이한 화초로 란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기화이초의 동의어로서는 기화이회, 기수이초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평단무기 등이 있습니다. 15번째 성어로서 만개삼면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그물망, 열개, 석삼낫면으로 구성된 만개삼면은 그물의 세 면을, 삼면을 열어 짐승들이 도망갈 수 있게 하다 라는 뜻으로 관대하게 대함을 비유한 말입니다. 이 만개삼면의 동의어로서는 만개일면, 관굉대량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음징부대, 소두계장 등이 있습니다. 16번째 사자성어로서 점두지교를 소개합니다. 점점, 머리두, 갈지, 사길교로 구성된 점두지교는 인사나 서로 하는 사이 아주 얕은 교분을 뜻하고 있으며 이 점두지교의 유사어로서 일면지교, 반면지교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생사지교, 관포지교 등이 있습니다. 17번째 성어로서 청천유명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들을 청, 하늘천, 말미암을 유, 목숨명으로 구성된 청천유명은 운명을 하늘에 맡기다, 천명에 따르다, 되어가는 대로 내버려 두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동의어로서는 청기자연, 청지임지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개천환지, 인세리도 등이 있습니다. 18번째 성어로서 학발동안, 동안학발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두루미학, 머리발, 아이동, 얼굴 안으로 구성된 학발동안은 백발홍안, 노인의 혈색이 좋은 것을 뜻하며 이 학발동안의 동의어로서는 발로환동, 노당익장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미로선세, 로태룡종 등이 있습니다. 19번째 성어로서 애제소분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눈초리애, 눈초리제, 작을소, 성낼분으로 구성된 애제소분은 하찮은 원한이라도 반드시 갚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동의어로서는 애제필보, 반의어로서는 활달대도 등이 있습니다. 20번째 성어로서 전신매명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법전, 몸신, 팔매, 목숨명으로 구성된 전신매명은 몸을 저당 잡고 목숨을 팔다, 모든 것을 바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전신매명의 동의어로서는 분신쇄골, 간내도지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구차투생, 탐생파사 등이 있습니다. 21번째 성어로서 외사부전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두려워할 외, 두려워할 사, 아니부, 앞전으로 구성된 외사부전은 무서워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동의어로서는 외축부전, 담전심경, 망의각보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무소외구, 용왕직전 등이 있습니다. 22번째의 성어로서 다반무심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차나무다, 밥반, 없을무, 마음심으로 구성된 다반무심은 밥 먹을 시간이 없다, 밥 먹을 생각이 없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다반무심의 유사어로서 다반부사, 피우분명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의어로서는 이 일대로 양정추계 등이 있습니다. 23번째 성어로서 무능위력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없을 무, 재능능, 행할 위, 힘력으로 구성된 무능 위력은 무능해서 아무 일도 못하다, 일을 추진시킬 힘이 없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무능위력의 동의어로서는 력부종심, 력부능급, 무계가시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득심응수, 가경치숙 등이 있습니다. 24번째의 성어로서 자각다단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지을장, 모질악, 마늘닭, 끝단으로 구성된 자각다단은 온갖 못된 짓을 일삼다, 나쁜 짓을 수없이 많이 하다, 악행을 이루 헤아릴 수가 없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며, 이 자각다단의 유사어로서는 무악부작, 혼수모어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락선호시, 도불섭유 등이 있습니다. 이로 총 24개의 사자성어를 공부하였습니다. 고사와 출처, 예문은 유튜브 재생 목록에 가나다 목차에서 해당 성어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콘텐츠 작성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